뉴에라 트로트 TROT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트로트의 모든 것을 심층 분석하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 김앵커입니다. 오늘 저희가 다시 한번 집중 조명할 인물은 그야말로 대한민국 가요계를 넘어 문화계 전반에 신선한 충격과 경이로움을 안겨주고 있는 단 한 사람, 바로 가수 영탁 씨입니다. 찐이야, 내가 왜 거기서 나와, 니편 등 그의 이름만 들어도 절로 어깨가 들썩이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히트곡들이 자동 재생됩니다. 무대 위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관객을 단숨에 사로잡는 카리스마는 이미 전 국민이 아는 사실이죠. 하지만 여러분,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아는 영탁의 매력은 정말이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오늘은 그 빙산 아래에 숨겨진 그야말로 다른 가수들을 절망에 빠뜨릴 정도로 미친 영탁의 숨겨진 능력들을 더욱 깊숙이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고 끼가 넘치는 가수를 넘어 영탁이라는 아티스트가 왜 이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트로트의 미래가 왜 더욱 기대되는지 오늘 이 자리에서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야기들을 듣고 나면 여러분은 인간 박영탁이라는 사람의 매력에 더욱 흠뻑 젖을 것이며 그를 향한 팬심이 사랑을 넘어선 존경으로 바뀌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탁의 범접할 수 없는 능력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폭발 천재인가, 괴물인가? 다른 가수들을 절망에 빠뜨리는 영탁의 다섯 가지 미친 능력. 폭발 일. 무대 뒤에 숨은 스마트한 전략가, 마케팅을 꿰뚫는 반전지성으로 자신의 가치를 브랜딩하다. 영탁의 첫 번째 미친 능력이자 가장 놀라운 반전 매력은 바로 그의 별표 별표 반전 지성 별표 별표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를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트로트 스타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그는 국민대학교 경영대학원에서 마케팅학 석사학위를 취득한 뇌생남이라는 사실. 이것은 단순한 학력 과시가 아닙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의 석사학위 논문 주제가 바로 별표 별표 한국 대중음악 산업의 해외 진출에 관한 연구 별표 별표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대목에서 소름 돋지 않으십니까? 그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만 하는 예술가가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음악 산업 전체의 거대한 구조와 복잡한 흐름, 그리고 미래를 꿰뚫어보는 별표 별표, 통찰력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전략적 관점 별표 별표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케이팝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이 시대에 트로트 또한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누구보다 먼저 학문적으로 고민하고 연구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그의 학문적 배경은 실제 활동에서도 놀랍도록 빛을 발합니다. 그는 팬카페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때 단순히 안부를 묻거나 일상적인 이야기를 공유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는 자신의 생각과 비전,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논리정연하고 설득력 있는 글로 전달하며 팬들의 마음을 깊이 사로잡습니다. 그의 글을 읽어보면 팬심을 넘어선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려는 그의 진심 어린 노력과 함께 탁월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팬덤을 단순히 사랑을 주는 집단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전략적 파트너로 인식하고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습니다. 또한 영탁 막걸리, 영탁 굿즈 등 자신의 유명세를 활용한 다양한 컬래버레이션에서도 그는 단순한 모델이 아닌 마케팅 전문가다운 예리한 조언과 기획력을 유감없이 발휘합니다. 저 같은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들이나 마케팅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영탁은 자신의 가치를 어떻게 브랜딩하고 어떤 방식으로 대중에게 전달해야 가장 효과적이며 어떤 메시지로 대중과 소통해야 하는지를 직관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이해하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다. 이러한 스마트함은 그의 단단한 팬덤 형성뿐만 아니라 그의 롱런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주체 중 하나로 평가한다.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자신의 행보 하나하나를 스스로 감시하고 주체적으로 설계해 나가는 별표 별표 스마트한 전략가 별표 별표이기에 대중은 그에게 더욱 큰 신뢰와 무한한 기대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의 행보는 우연이 아닌 치밀한 계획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히트곡 제조기이자 동료를 빛나게 하는 천재 프로듀서의 이타적인 디엔에이. 두 번째 영탁의 미친 능력은 바로 그의 경이로운 작사, 작곡, 프로듀싱 능력입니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히트곡 대부분을 직접 만드는 별표 별표 싱어송라이터 별표 별표를 넘어 동료 가수들에게도 아낌없이 명곡을 선물하는 별표 별표 히트곡 제조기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천재 프로듀서 별표 별표로 명성이 자자합니다. 전국을 강타하며 신드롬을 일으킨 별표 별표 찐이야, 별표 별표의 폭발적인 에너지, 일상 속의 솔직한 이야기를 재치있게 녹여낸 내가 왜 거기서 나와, 그리고 팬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긍정의 메시지를 건네는 별표 별표 니편, 별표 별표과 같은 곡들을 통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이미 한계가 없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발라드의 서정성, 록의 강렬함, 댄스곡의 흥겨움까지 모든 장르의 문법을 트로트 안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마법사 같습니다.
하지만 그의 프로듀싱 재능은 자신의 앨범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는 장민호 씨의 익지 않음, 정동원 군과 남승민 군의 듀엣곡 짝짝꿍짝, 김희재 씨의 따라따라와 고재근 씨의 사랑의 카우보이 등 수많은 동료 가수들의 앨범 작업에 참여해 그들의 개성을 극대화하는 맞춤형 히트곡을 탄생시켰습니다. 단순히 곡만 주는 것이 아니라 각 가수의 목소리, 톤, 감정선, 그리고 대중에게 비춰지는 이미지를 섬세하게 분석하여 최적의 곡을 만들어내는 그의 능력은 가히 경이롭다는 찬사가 아깝지 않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의 일화는 그의 이타적인 디엔에이와 프로듀서로서의 면모를 가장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는 자신이 경쟁해야 할 상대인 동료들을 위해 밤을 새워가며 편곡 작업을 돕고 심지어 디테일한 보컬 디렉팅까지 직접 해주는 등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에너지를 타인을 위해 쏟아붓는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많은 시청자들과 팬들은 자신의 성공과 명성뿐만 아니라 동료들과 함께 트로트 장르 전체의 부흥을 꿈꾸는 그의 넓은 마음에 반했다며 아낌없이 베풀고 나누는 그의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플러스 아티스트의 품격이라고 극찬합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트로트 판 전체의 파이를 키우고 상생을 추구하는 별표 별표 상생의 아이콘 별표 별표로서 대한민국의 대중문화 생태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장르를 파괴하는 마법 같은 인맥. 모두를 내 편으로 만드는 마력의 소유자. 세 번째 영탁의 미친 능력이자 흥미로운 사실은 바로 그의 별표 별표 특유의 친화력과 장르를 넘나드는 황금 인맥 별표 별표입니다. 영탁은 트로트계 선후배들과의 끈끈한 관계는 물론 배우, 개그맨, 스포츠스타, 심지어 아이돌 가수에까지 연예계 다방면에 걸쳐 탁월한 인간관계를 맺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넓은 인맥은 단순한 친분을 넘어 그가 얼마나 매력적이고 진솔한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그의 꾸밈없고 진솔한 성격은 그 어떤 사람에게도 편안하게 다가가게 하는 힘을 발휘합니다. 방송에서 보여주는 유쾌한 모습과 무대 아래에서의 인간적인 면모가 어우러져 누구든 영탁과 함께 있으면 금세 편안함을 느끼고 마음을 열게 됩니다. 이는 그의 타고난 공감 능력과 타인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경영이 있는 방송인 김제동 씨와의 각별한 우정은 이미 잘 알려져 있으며 미스터트롯 탑 육 형제들과는 호형호제하는 것을 넘어 가족과도 같은 사이로 지내며 서로에게 가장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활동을 응원하고 어려울 때 버팀목이 되어주며 진정한 의미의 동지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인맥은 그가 단지 트로트 가수라는 좁은 틀에 갇히지 않고 대중문화 전반에서 폭넓게 사랑받는 스타임을 명백히 증명합니다.
파도들은 그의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매우 많다는 것은 그의 모습을 보면 어떤 성격의 좋은 사람인지 알 수 있다며 그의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마법 같은 매력을 지닌 사람이라고 입을 모아 말합니다. 그의 음악이 장르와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끝없이 사랑받는 이유와도 일맥상통합니다. 그는 별표 별표 모두를 내 편으로 만드는 마력 별표 별표의 소유자이며 이는 그의 음악과 인생 전반에 긍정적인 시너지를 내어 그의 활동 반경을 무한대로 넓혀주고 있습니다. 사. 무대 뒤에 숨은 철두철미한 완벽주의자, 장인정신으로 빚어내는 한치의 오차도 없는 마스터피스. 네 번째 영탁의 미친 능력은 바로 무대 위 시원시원하고 자유분방한 모습 뒤에 숨어있는 그의 철두철미한 완벽주의자 성격입니다. 함께 작업하는 동료들은 모두 그를 별표 별표 박조치, 박피디 별표 별표라고 부르며 그의 프로페셔널리즘에 혀를 내두릅니다. 그는 녹음실에서 하나의 음정, 단 한숨소리까지 완벽을 추구하며 자신이 원하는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수백 번의 재녹음과 수정을 반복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단순히 음을 정확하게 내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감정의 완벽함 별표 별표를 추구합니다. 한 동료 뮤지션은 인터뷰에서 영탁의 디렉팅은 매우 섬세하고 집요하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이 가사를 어떤 감정으로 뱉어야 대중의 마음에 가장 깊게 파고들 수 있는지를 직관적으로 안다. 그의 디렉팅을 받으면 노래가 마법처럼 달라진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보통 사람이 듣지 못하는 미세한 음정의 흔들림이나 감정의 흐트러짐까지 다 포착되는 듯합니다. 그는 자신의 곡뿐만 아니라 동료의 음악 작업에도 최고의 품질을 위해 별표 별표 한치의 양보도 없는 장인정신 별표 별표를 발휘합니다. 이 정도면 됐지라는 안일함은 그에게는 통용되지 않습니다. 오직 최고만을 추구하며 이를 위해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유쾌하고 활기찬 모습과 작업에 임하는 진지하고 엄격한 태도 사이의 별표 별표, 반전 매력 별표 별표의 팬들은 더욱 열광합니다. 우리가 듣는 단 한 곡의 완벽한 사운드의 노래가 그의 이러한 피나는 노력과 완벽주의 덕분이라는 점을 알기에 그의 음악은 더욱 깊은 의미와 감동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의 완벽주의는 단순히 기술적인 면모를 넘어 진정성 있는 예술혼으로 이어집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대중에게 최고의 감동을 선사하기 위해 스스로를 끊임없이 채찍질하고 연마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렇기에 그의 음악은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고 깊은 여운을 남기며 오랜 시간 사랑받는 명곡으로 자리 잡는 것입니다.
오.
떡잎부터 남달랐던 천생 트로트 신동.
뿌리 깊은 트로트 디엔에이로 대중을 사로잡다. 마지막 다섯 번째 영탁의 미친 능력은 바로 그의 별표 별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트로트 사랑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떡잎부터 남달랐던 트로트 신동 별표 별표으로서의 면모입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고향 안동에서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고등학생 시절 안동 엠비씨 가요 열전에서 대상을 거머쥐며 일찌감치 그 천부적인 재능을 인정받았습니다. 당시 영상에 있는 그의 모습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깊이 있는 표현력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뿌리가 얼마나 깊고 단단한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미 트로트에 대한 깊은 이해와 남다른 감각을 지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비록 무명 시절, 발라드, 알앤비, 인디음악 등 여러 장르에 도전하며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결국 그를 다시 대중 앞에 세우고 국민 가수의 반열에 올려놓은 것은 그의 내부에 깊숙이 박혀있던 별표 별표 트로트 디엔에이 별표 별표였습니다. 그는 다양한 장르를 경험하면서도 트로트에 대한 열정과 애정을 놓지 않았고 이는 훗날 그가 미스터 트롯에서 폭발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근본 있는 그의 음악적 서사에 열광합니다. 단순히 반짝 인기에 편승한 것이 아니라 아주 어릴 때부터 트로트를 사랑하고 갈고 닦아온 그의 진정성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뿌리 깊은 트로트 사랑은 영탁을 향한 팬들의 신뢰를 더욱 깊게 만들었으며 그의 음악은 일시적인 유행을 넘어선 깊은 감동과 공감을 선사합니다. 이는 마치 명품은 그 뿌리와 장인의 정신이 깊을수록 가치가 빛나는 것과 같습니다. 영탁은 바로 그런 별표 별표 명품 아티스트 별표 별표인 것입니다. 알면 알수록 점점 더해지는 마력, 영탁의 내일이 기대되는 이유. 오늘 함께 파헤쳐본 다섯 가지 사실은 가수 영탁의 헤아릴 수 없는 흥미로운 매력의 일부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마케팅을 전문으로 하는 스마트한 전략가, 동료를 빛나게 하는 히트곡 제조기이자 이타적인 프로듀서, 장르와 세대를 파괴하는 황금 인맥의 소유자, 무대 뒤에 철두철미한 완벽주의자, 그리고 천생 트로트 신동까지. 파면 팔수록 새로운 매력이 쏟아져 나오는 별표 별표 양파 같은 모습 별표 별표 이야말로 팬들이 그를 소설처럼 변치 않고 더욱더 열심히 사랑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영탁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프로듀서이자 대중문화의 아이콘, 그리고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별표 별표 선구자 별표 별표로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큰 기대가 됩니다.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영탁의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이나 매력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영탁을 이해하는 또 다른 귀한 시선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트로트 음악의 세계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도 더욱 흥미롭고 심층적인 트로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